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어, 오랜만에 어, 영상을 찍는 것 같네요. 어, 제가 이번에는 음, 그 딸기 무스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딸기 무스케이크를 만들 건데 제가 영상을 치즈 무스케이크를 못 올렸어요. 어, 구독자가 한 명 늘려서, 늘어나서 되게 좋아요. 감사드립니다. 제가 많이 안 찍었는데 열심히 안 했는데 이렇게 돼서. 일단은 보시면은 치즈 무스케이크가 예쁘게 나왔어요. 이렇게 이번에는 이렇게 딸기를 분홍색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냥 음, 뻔한 거겠지만 그래도 영상 한번 봐줬으면 해요. 음, 먼저 준비물 소개 한번 해볼게요. 여기 크림 토핑 준비해 주시고요. 이쑤시개, 레진, 이제 종이 반지, 그다음에 천점, 물감 준비가 물감 준비가 필요한데, 다음은 요 두 개 색깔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어, 무슨 색깔이냐면 보르도라는 색깔이랑 레드라는 색깔입니다. 이런 식으로 색깔 두 개가 필요합니다. 음, 제가 잘 못할 수도 있으니까 양해 많이 부탁드리고요. 일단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맞다. 준비물 소개 안 한 게 하나 있는데 요거 케이크 틀입니다. 케이크 틀을 누구나 있을 거예요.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천점 준비해 주시고요. 제가 요걸 바꿨죠? 이게 예쁜 것 같아서 새로 샀습니다. 너무 너무 똑같은 것만 하니까 지루하더라고요. 네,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먼저 색깔을 섞어줍니다. 색깔 섞을 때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순간 사투리.
이 빨간색은 특히나 잘 섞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구독자가 많이 없어서 조금 슬프긴 하지만 그런 현실이겠지만 언젠가는 많겠죠. 내 친구도 유튜브 활동하는데 어, 구독자가 저처럼 초반에 많이 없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열여섯 명이에요. 꽤 많았죠? 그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걔도 저보다 많잖아요. 어, 제가 요즘 되게 영상 찍는 게 피곤하고 그냥, 어, 미뤄가지고 숙제 많이 하고 공부한다고. 이번엔 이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서 하려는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이 정도 색깔, 빨간색만 필요할 것 같아요. 제 생각에 자주색은 꼭 필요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혹시나 준비해주세요. 음, 이걸로 하면 안 되겠다. 풀이나 이런 걸로 일단 꾹꾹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. 딱 이렇게 해서 조심조심 빼주시는데 저는 진짜 빼는 거 제일 못해요. 어, 어, 이번에 예쁘게 됐네. 하고 이제 자로 다듬어 줄게요. 어, 제가 준비물 소개 안 한 게 너무 많네요. 죄송합니다. 어차피 밑에라서 상관은 없어요. 여기 위에만 예쁘면 되니까. 일단은 이렇게 색깔을 해주셨으면 아이고, 이제 종이판에다가 레진을 레진을 부어줄게요. 근데 이게 요즘 레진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 맨날 레진을 이렇게 꺼내가지고 부어야 될 것 같다니까요. 이제 맨날 부어야 돼요, 이제. 이제 작은 숟가락 꺼내가지고 퍼가지고 해야겠다. 레진 너무 뻑뻑해가지고 요즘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. 쪼만, 쪼만 레진이 안 그래도 제 생각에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갑자기 생각해보니까. 그런 건 없겠지만 제 생각이에요. 그렇게 생각하시... 제 생각이니까 그냥 뭐 미사사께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겠죠. 하지만 이건 제 생각이니까 어, 미사사 욕하는 게 아닙니다. <laughs> 악플이 달릴까봐. 악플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안 됐으면 제, 나 지금 뭐 말하는 거야. 일단은 다시 미니어처로. 음, 레진이 모자랄 것 같은데. 딸기니까 빨간색으로 하는 게 괜찮을까요? 이렇게 하는 게 예쁘겠죠? 일단은 레진이 모자랄 수도 있으니까 혹시나 그럴 수도 있으니까. 너무 작게 잘라봐요, 제가. 일시정지 모드가 없어가지고요. 요즘 제가 폰이 싸구려라. 스마트폰이긴 하지만 제가 베가 아이언이거든요, 폰이. 근데 그 폰이 일시정지 모드가 없더라고요. 제 친구는 다 일시 모드하고 다 했던데. 일시 모드 하면은 좀 더 영상도 짧고 괜찮을 텐데. 힝. 언젠가는 제가 폰을 꼭 좋은 걸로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질도 이 구린 화질을 벗어나고. 음, 잡담 그만. 어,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이제 생크림을 올려줄 겁니다. 아이고야. 아이고, 제가 생크림 몰드를 잃어버려가지고 진짜. 아, 진짜 저 조심성이 되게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딸기 무스케이크 가 완성되었습니다. 영상 봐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제가 실력이 부족하겠지만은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, 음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오늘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